보인다 보인다 지티엑스-A. 안녕하세요. 파주운정 태인부동산 대표 양태인입니다. 지티엑스 운정역 개통일이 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팔일, 서울역까지 버스로 약 칠십 분에서 약 이십 분으로 와우! 시간이 단축됩니다. 물리적인 거리 개념의 대전환으로 사 년 뒤인 이천이십팔 년 구월엔 강남 삼성역까지 이십오 분에 주파함으로써 운정 신도시가 강남 생활권으로 탈바꿈하는데요. 강남 가서 쇼핑하고 브런치 즐기고 다시 이십오 분 만에 운정으로, 출퇴근도 빠르게. 예, 제 고향이 서울인데요. 서울보다 힐링의 도시 운정 신도시가 좋습니다. 지티엑스 개통 호재로 저평가 우량 신도시 운정 신도시가 신흥 우량 신도시로 평가받을 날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렇다면 지티엑스 개통 호재 전후로 과연 파주운정 신도시의 대장 아파트는 어디가 될 것인가? 또한 현재 대장 아파트인 운정신도시 아이파크의 미래는 어떨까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답이 보입니다. 서울 아파트 매수 심리가 급격한 회복세를 보이며 매수자 우위 지수가 이 년 만에 최대치를 나타냈습니다. 주담대 금리 하락으로 매수 심리가 회복되며 점차 매도자 우위 시장으로 변화되고 있고, 지난 오월엔 서울 아파트 거래량도 삼 년 만에 최고치를 보였으며 매물은 점차 감소하고 전고점을 회복한 지역도 속출하고 있습니다. 운정 신도시도 지티엑스 개통에 발맞추어 서서히 기지개를 켜고 있는데요. 아, 며칠 전 지티엑스 초역세권 주상복합 삼, 사 블럭 사전 청약이 전격 취소되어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건설비 등 물가 상승이 가져온 나비 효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청약 중에 있는 지티엑스 초역세권 이지더원 아파트의 분양가도 팔사 기준 육억에 가깝습니다. 운정신도시 부동산의 미래가 흥미진진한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젊은 도시, 평화도시, 운정신도시의 미래는 밝습니다. 현재 대장 아파트인 운정신도시 아이파크는 총 삼천사십이 세대로 일단 파주 전체에서 최대 세대수를 자랑하는 대단지로 앞으로도 더 이상 이보다 큰 단지는 나올 수 없습니다. 입지 지티엑스 특급 라인 중에 하나로 지티엑스 운정역까지 거리가 오백 미터 내외로 걸어서 오 분에서 십 분 이내 역세권입니다.
시공사는 탑브랜드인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이며 이천이십 년 칠월에 입주를 시작한 만 사 년 된 아파트입니다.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최고 이십구 층까지이며 엘베 속도도 빠릅니다. 총 삼십 개 동인데요. 오구 타입, 팔십사 에이비씨 타입, 구십팔 타입, 백구 에이비씨 타입으로 다양합니다. 팔십사 타입이 이천이백오 세대로 가장 많고 또 백구 비씨 타입은 세대 분리형 아파트이며 중대형 위주의 아파트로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세대수가 많으니 관리비도 저렴합니다. 주차 대수는 사천오백구십삼 대로 세대당 일 점 오 대, 반올림에서 세대당 두 대로 보시면 됩니다. 건폐율 십삼 퍼센트로 동간 거리도 매우 넓어 쾌적한 단지입니다. 단지 내 뛰어난 조경과 드넓은 산책로와 운동시설이 갖춰져 있고 두세 바퀴만 걸으면 만보 걷기도 됩니다. 커뮤니티 최고입니다. 도서관, 남녀 독서실, 최고 시설의 휘트니스 센터, 골프, 스크린 골프, 각종의 세분화된 요가, 필라테스, 발레, 댄스, 문화 강좌 등이 다양한 프로그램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입주민 카페, 맘스 카페, 건식 사우나, 게스트하우스 등 없는 것이 거의 없습니다. 학군 최고입니다. 어린이집, 동패초등학교를 품은 초품아 아파트, 동패중, 동패고, 명문 자율형 공립고, 운정고등학교가 가까이에 있습니다. 아파트 평당가, 파주시 전체에서 아파트 평당가 현재 이천백육십육만 원 정도로 랭킹 일 위입니다. 실거래가 현재 파주시 랭킹 일 위, 팔십사 타입 위주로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에 실거래가 구억 오천만 원을 찍었습니다. 그러나 전국적 경기 침체로 이천이십삼 년 일월 육억 이천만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러나 다시 밑바닥을 다지며 상승 국면으로 돌아섰으며 최근 실거래 기준 일 개월 평균 칠억 삼천이백만 원입니다. 지난 유월 실거래가 칠억 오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지티엑스 개통 호재가 반영되고 경기가 회복세로 돌아서면 보수적으로 잡아도 전고점을 찍고 최소한 십억은 넘을 것으로 전망합니다. 이미 따블이며 따따블 그 이상의 가치를 가지고 있는 운정신도시 아이파크입니다.
입지 지티엑스 특급 라인, 세대수 삼천사십이 세대의 최대 단지, 커뮤니티 최대 최고의 시설과 프로그램, 단지 내 뛰어난 조경시설과 넓은 면적, 중대형 위주의 단지 구성, 브랜드 평판 등을 종합해보면 역시 대장 아파트입니다. 자, 그럼 이천이십팔 년 지티엑스 운정역 완전 개통 전후로 운정신도시의 대장 아파트는 누가 될 것인가? 세대 교체는 될 것인가? 한번 대장은 영원한 대장, 운정신도시 아이파크와 현재의 대장 아파트들인 일명 힐푸아, 그리고 초롱꽃 마을의 신축 아파트들, 또한 지티엑스 초역세권 특별계획구역인 물향기 마을에 들어서는 운정자이 시그니처와 마지막 활용 점정이 될 최고 사십이 층의 일, 이, 오, 육 블록의 주상복합 아파트, 그리고 여러 신축 아파트들이 그야말로 춘추전국시대를 열며 자웅을 겨룰 것으로 전망합니다. 길 하나 건너면 지티엑스 운정역, 교통광장, 문화공연장, 중심상업지역, 청룡두천 수변공원 등 운정신도시의 모든 수혜를 함께 누릴 수 있는 최대 수혜 단지 중에 하나인 운정신도시 아이파크입니다. 제 사견입니다만 종합적으로 분석해보면 운정신도시 아이파크는 파주운정신도시 빅쓰리 아파트 중 하나가 될 것은 분명하지 않을까요? 한 번 대장은 영원한 대장이다. 운정신도시 아이파크를 비롯 운정신도시의 모든 아파트 매매, 전월세 매물 접수 환영합니다. 원하시면 고객님 집을 무료로, 무료로 유튜브 영상 광고로 제작하여 더 큰 가치를 담아 신속하게 중개해 드립니다. 다음엔 더 좋은 정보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구독, 알람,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끝! 저희 파주운정 태인 부동산은 산내마을 구단지 산내초교 바로 옆 힐스테이트 운정아파트 단지 내 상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파주운정 신도시의 모든 아파트, 주택 사고팔 때, 전월세 구할 때, 분양권, 입주장, 상가, 토지까지 열정과 신뢰로 고객의 행복을 중개해 드립니다. 태, 더 큰 가치를 담아 인, 고객을 섬기겠습니다. 파주운정 태인부동산 대표 양태인입니다. 감사합니다.